세상 물정 모르던 대학생 시절의 일입니다. 에피소드에 등장하는 저의 중고등학교 동창인 친구의 이름을 혜지라고 하겠습니다. 혜지는 그림을 아주 잘 그리는 활발한 성격의 소유자였고 그래서 주변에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저는 성격상 친구가 많지 않았지만 그 중에서도 혜지를 제일 좋아했는데 고등학교를 졸업한 뒤 각자 다른 대학에 입학하게 되었죠. 서로 멀리 떨어져서 학업과 아르바이트를 병행하다 보니 만날 시간이 아예 없었고 제가 연락을 자주 하는 편도 아니라 우린 자연스레 사이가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삼 학년 일 학기가 끝났을 때 혜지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어? 혜지? 아, 진짜 오랜만이다. 어, 그래. 잘 지냈어?
그렇게 서로의 근황을 주고받던 와중 혜지가 한 가지 제안을 했습니다.
너 요즘 알바 안 하면 나랑 같이 일 안 할래? 서울에 있는 아울렛 매장인데 월급이 삼백오십이야. 아울렛 자체가 다 사장님 한 명 소유라 인원 배정도 많고 일도 편해. 이건 자리 거의 안 나는데 마침 딱 한 자리 나서 네 생각이 나서 말이야.
당시 저는 전주에서 먼 거리를 통학하며 알바비로 학비의 일부와 동생들의 용돈까지 부담하고 있었습니다. 월급이 삼백오십이라는 말에 혹한 저는 혜지의 제안을 바로 수락했고 태어나서 처음으로 서울로 가게 되었죠. 친구를 따라 맛있는 것도 먹고 근사한 카페에 머물며 시간을 보내던 저는 혜지가 구했다는 자취방으로 향했습니다. 현관 입구에는 빈자리가 없을 정도로 신발이 많았지만 혜지가 워낙 친구가 많은 아이였으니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죠. 하지만 방문을 여는 순간 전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느꼈습니다. 좋게 열 명은 돼 보이는 남자와 대여섯 명의 여자가 거실로 보이는 공간에 앉아 있었는데 그 분위기가 뭔가 싸한 게 심상치가 않은 겁니다. 제가 문고리를 잡은 상태로 얼어있자 혜지가 뒤에서 저를 확 밀었고 저는 주춤거리며 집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어, 여기 편하게 앉아.
어, 빨리 앉아.
어, 그래. 혜지 친구라고?
네.
무리의 우두머리로 보이는 남자는 저에게 말을 걸었고 저는 잔뜩 긴장한 상태로 눈치만 보고 있었습니다.
뭐 고분고분 말 잘 듣게 생겼네. 지금부터 딱 한 번만 말할 테니까 잘 들어. 일단 너 여기서 쓸 가명 하나 정하고 갖고 있는 소지품 다 꺼내봐.
네? 저, 저는 일하러 왔는데요.
내가 딱 한 번만 말한다고 했지? 사람 피곤하게 두 번 말 시키지 말고, 어?
그 말에 놀란 눈으로 혜지를 바라봤는데 혜지는 저를 빤히 쳐다만 볼 뿐 아무 말이 없는 겁니다. 강압적인 상황에 겁을 먹은 저는 남자가 시키는 대로 소지품을 전부 꺼내놨습니다. 그러자 남자가 구석으로 다가가더니 무언가 번뜩이는 것을 들고 왔는데 자세히 보니 손에 과도가 들려있는 겁니다. 남자는 그걸 만지작거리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우리 친구 어떤 상황인지 대충 알겠지만 내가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시뮬레이션 해줄게. 휴대폰이랑 지갑, 신분증, 카드 있는 거 다 나한테 주고 앞으로 하는 일에 대해서는 이따가 혜지한테 설명 들어. 너도 일하려고 맘먹고 왔으니까 이제 와서 못한다 안 한다 이거 용납 안 된다. 인원 한 명 빠지면 우리도 손해라. 그 책임도 네가 다 져야 돼. 알겠어? 나는 불평 불만 많고 질문 많은 인간들 딱 질색이야. 우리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아무 문제 없으니까 말 잘 들어. 알겠어?
네, 네.
오케이. 친구가 이해력이 빠르네. <laughs> 혜지야, 너가 데리고 가서 우리 업무 설명 좀 해주라.
혜지는 제 손을 잡고 집 밖으로 나왔고 그때 건장한 체격의 남자 두 명이 우릴 따라 나왔습니다.
혜지야, 이게 뭐야? 아울렛에서 일하는 거 아니었어? 어, 그거랑 비슷한 일이야. 아울렛에서 옷 파는 거랑 똑같이 여러 가지 생활용품 팔면 돼. 침구 종류, 화장품, 건강식품, 뭐 이것저것 다 있는데 물건을 팔려면 일단 네가 이걸 받아야겠지. 돈 부족하면 회사랑 연계된 쪽으로 대출도 바로 나오니까 걱정하지 말고. 아니, 대출이라니. 그, 그게 무슨 말이야? 너 돈 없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물건 받으려면 대출 받아야지. 직급은 일반, 실버, 골드, 플래티넘 이렇게 되는데 네 능력 따라서 가는 거니까 열심히 하고. 물건 못 팔면 어떻게 되는데? 팔 때까지 해야지. 능력이 딸리면 네 밑에 사람 붙여서라도 다 팔아야 돼.
우선 처음은 이천만 원 정도만 내려서 시작하면 돼. 자신 없으면 밑에 사람 붙여도 되고. 이해했어? 뭐라고?
난생 처음 와본 낯선 서울에서 믿었던 친구에게 이런 말을 듣고 있자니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휴대폰과 지갑은 반강제로 빼앗겼고 혜지가 데려온 자취방도 큰 대로변에서 한참을 떨어진 골목 깊숙한 곳이라 어디가 어딘지 전혀 알 수 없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왜 곧바로 도망치거나 신고를 하지 않았는지 의문을 가지는 분도 있을 텐데요. 연락수단이 차단된 상태에서 내가 믿고 있는 사람까지 위협적으로 나오니까 너무 놀라고 당황해서 정상적인 판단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일단 상황을 지켜보기로 하고 다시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혜지와 그 일행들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저에게 친근하게 다가오며 술과 음식을 권했고 저는 그 좁은 공간에서 스무 명에 가까운 사람들에 둘러싸인 채 밤을 지샜습니다. 다음 날 저는 혜지와 리더격으로 보이는 남자를 따라 숙소 근방에 있는 건물로 향했고 그곳에서 생애 처음으로 대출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시키는 대로 하지 않으면 크게 다치거나 죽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너무나도 두려웠습니다. 오래 지나지 않아 엄청난 액수의 돈이 통장에 입금되었고 저는 놈들의 지시에 따라 소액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을 혜지에게 입금했습니다.
야, 우리 친구 신용이 좋네. 어, 그럼 본격적으로 일 시작하기 전에 너 연락처 목록 나한테 좀 보여줘라. 우리가 하는 일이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거든. 너 연락처 한번 쭉 보고 같이 일할 만한 사람 있는지 찾아보자.
겁에 질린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일행들이 시키는 대로 했고 그날부터 전단지를 들고 사람들과 함께 거리로 나가서 닥치는 대로 호객행위를 했습니다. 전단지에는 그들이 판매한다는 각종 생활용품들이 인쇄돼 있었는데 그곳에 회사 명함과 담당자 이름, 연락처가 적힌 명함이 함께 붙어 있었습니다. 몇 날 며칠 일행들을 따라 거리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자니 이대로 있다가는 영영 집에 돌아가지 못할 수도 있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군요. 저는 내내 밤을 새다시피 하며 여기서 어떻게 탈출할지 고민했습니다. 그 무렵에 리더격의 남자는 함께 일할 만한 다른 친구를 알아보라며 압박했고 혜진은 제 휴대폰에 있는 다른 동창들의 연락처는 물론이고 제 가족들의 연락처까지 가져갔습니다.
제 이름으로 대출을 받은 이후에 지갑과 휴대폰은 돌려받았지만 워낙 여러 사람이 감시를 하고 있으니 섣불리 신고를 할 수도 없었죠. 그러던 어느 날 장소를 이리저리 옮기며 전단지를 돌리다 보니 제법 사람들이 많은 번화가 쪽에 다다랐습니다. 어느 지역이라고 밝힐 순 없지만 그곳에는 편의점과 각종 식당, 주점들이 있었는데 근방을 돌아다니다 보니 놀랍게도 파출소가 보이는 겁니다. 저는 태연하게 전단지를 돌리며 어떻게 저 파출소까지 가야 할지 궁리했습니다. 그러다가 목이 마르다며 편의점에 가서 캔커피를 샀고 카운터 알바생에게 전단지를 내밀며 홍보하는 척 말을 걸었습니다.
저, 저기 죄송한데 여기 밖으로 나가는 뒷문 있나요?
그런 제 말에 알바생은 이상한 눈으로 절 쳐다봤지만 그때는 정말 이거 아니면 죽는다는 절박한 마음뿐이었습니다. 저는 열심히 일하는 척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홍보를 핑계로 문이 열린 편의점은 모두 들어갔고 그러면서 점점 파출소와 가까운 곳으로 다가갔습니다.
야, 너 오늘따라 유난히 열심히 한다. 저녁에는 전화 돌려야 되니까 이쯤 하고 들어가자. 잠깐만 혜지야. 오늘 내가 말을 많이 했더니 자꾸 목이 말라서 나 저기 편의점 한 군데만 더 들렀다 갈게.
저는 말을 마치자마자 쏜살같이 인근 편의점으로 들어갔고 생수를 들고 카운터로 가서 전단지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죄송한데요. 여기 밖으로 나가는 뒷문 있나요?
그때 다른 일행들은 지쳤는지 삼삼오오 모여서 잡담을 하며 담배를 피우고 있었고 저를 뒤따라오는 사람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늘이 도운 건지 편의점에는 밖으로 나가는 뒷문이 있었는데 거기만 무사히 빠져나온다면 파출소까지 한 번에 달려갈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전 일부러 전단지를 펼치며 카운터에서 최대한 시간을 끌었고 유리문 밖의 상황을 살피면서 천천히 편의점 뒤쪽으로 움직였습니다. 머리는 자연스럽게 움직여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마음이 급하다 보니 몸이 그렇게 되지 않더군요. 제가 안에서 시간을 끌자 리더인 남자가 밖에서 절 힐끗 쳐다봤고 그놈과 눈이 마주친 순간에 저는 바로 몸을 돌려 뛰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잡히면 모든 게 끝이란 생각만 들었고 저는 숨소리조차 누르면서 파출소만 보고 뛰었습니다. 하지만 놈들은 곧장 절 따라왔고 그걸 알아챈 순간 갑자기 몸이 가늘게 떨리며 제멋대로 움직이더군요.
파출소를 불과 몇 미터 앞에 두고 다리에 힘이 풀려 넘어지며 울음이 터져버렸고 마침 밖에 계시던 경찰 두 분이 그런 절 발견하면서 전 겨우 그곳에서 벗어날 수가 있었습니다. 당시 대학생을 노린 불법 다단계 범죄가 성행하며 사회적으로 큰 이슈였는데 경찰에서도 제보를 받아 수사를 하던 중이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얼마 후에 저를 괴롭혔던 놈들 중에 일부가 검거되었다는 소식도 듣게 되었죠. 하지만 리더 옆에서 그를 거들며 절 압박하고 범죄에 동조하던 사람들의 상당수가 피해자로 조사를 받았다고 하더군요. 처벌을 피하려고 이내 안면을 싹 바꾼 그들의 태도에 정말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이 엄청난 일에 저를 끌어들인 혜진은 정작 사과는커녕 저 때문에 자신이 손해를 봤다면서 오히려 절 원망했습니다. 이 일을 겪고 나서 전 꽤 오랫동안 사람을 피해 다녔습니다. 운이 좋게도 지금은 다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었지만 끔찍하고 두려운 그 기억이 불쑥불쑥 튀어나와서 많이 괴롭고 힘이 들었습니다. 솔직히 다시 꺼내고 싶지 않은 일이지만 혹여나 저와 비슷한 피해자가 더 이상 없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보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혜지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친구야, 인생 그렇게 살지 마. 네 아버지 나한테 연락해서 네 소식 아냐고 물으시는데 내가 차마 드릴 말씀이 없더라. 이제라도 정신 차리고 잘 살길 바란다. 첫 번째 에피소드로 원치 않은 빚을 지게 된 저는 지방의 모 도시에서 열심히 일을 해번 돈으로 빚을 청산하고 저축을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이천팔백만 원이라는 큰 돈을 모은 저는 당시 살던 집을 전세로 변경해 재계약을 하게 되었죠. 채무를 정리하고 내 힘으로 전셋집을 마련했다는 생각에 스스로 뿌듯했던 기억이 나는군요. 그때 저는 전자제품을 만드는 공장에서 일했는데 전체 직원을 열 명이라고 하면 그 중에 절반이 한국인이고 네 명은 조선족과 중국인, 나머지 한 명은 러시아나 우즈베키스탄 쪽 사람이었습니다. 저와 같은 근무 시간대에 저와 비슷한 또래의 조선족 여자아이 하나가 있었는데 그녀는 저를 언니라고 부르며 잘 따랐고 우리는 금방 친해질 수 있었죠. 이 친구를 편의상 선영이라고 부르겠습니다. 한국 사회에서 조선족에 대한 선입견은 여전히 존재하지만 제가 본 선영이는 달랐습니다. 선영이는 이십 대 초반의 나이에 소위 개념이 제대로 있는 성실한 친구였는데 그 모습은 비슷한 나이대의 한국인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저는 선영이를 잘 챙겨주었고 가끔 밥이나 술을 사주며 함께 시간을 보내곤 했죠. 그러다가 하루는 선영이가 저에게 고민을 털어놨습니다. 그녀는 원래 자신의 꿈인 미용사를 하기 위해 하고 싶은 공부가 있다며 일을 그만두고 서울로 가서 공부를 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당장 고시원을 구해서 지출을 최대한으로 줄이고 미용 공부를 할 계획인데 혹시라도 거처를 마련하지 못하거나 그런 상황이 오면 언니로서 자신을 도와달라는 부탁도 덧붙였죠. 어린 나이에 낯선 땅에 와서 돈을 벌고 꿈을 위해 노력하는 그녀의 모습이 정말 기특하고 대견했습니다. 그렇게 선영이가 서울로 떠나고 육 개월 정도 지난 어느 날 그녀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서울에서 일과 공부를 병행하는 게 많이 힘들다며 자신이 있는 곳으로 와줄 수 없겠냐는 거였죠. 오랜만에 언니가 사주는 술이 한 잔 먹고 싶단 동생의 말에 괜히 마음이 찡해졌고 저는 쉬는 날 바로 서울로 향했습니다. 선영이가 말한 대림역으로 갔는데 그 주변 상점을 둘러보니 한글 간판이 거의 보이지 않더군요. 역 근처에서 만난 우리는 서로 얼싸안으며 반갑게 인사를 했고 그녀는 다양한 맛집으로 저를 이끌었습니다. 맛있는 음식과 술을 마시며 밀린 수다를 떨다 보니 늦은 밤이 되었고 선영이의 손을 잡고 길을 걷다가 허름해 보이는 육교 앞에 다다랐습니다. 그때는 주변이 어두워서 그랬는지 몰라도 그 육교가 눈에 되게 낡아 보였는데 늦은 시간이라 그런지 육교는 물론 근처를 지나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취기가 살짝 오른 저는 육교를 멍하니 바라보았고 바로 근처에 횡단보도가 있는데 누가 굳이 이 낡은 육교를 지나다닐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때 선영이가 갑자기 제 손을 탁 놓더니 담배를 한 대 피고 가자며 육교 계단 아래에 어두컴컴한 쪽으로 성큼성큼 걸어갔습니다. 알딸딸한 상태로 따라가서 옆에 멍하니 서 있는데 선영이가 대뜸 이곳에 미용실을 차린다고 하더군요. 아, 그래서 아직 자격증 시험도 안 봤는데 취업이 됐냐고 물으니 남의 미용실에 취직하는 게 아니라 온전히 자기 이름으로 새 미용실을 차린다는 겁니다. 그녀는 자격증 같은 건 다른 사람 이름을 빌려다가 만들면 된다며 묘한 웃음을 지어 보였고 순간 심장이 두근거리면서 내가 알던 선영이의 모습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선영아, 너 그게 무슨 말이야? 언니, 예쁜 동생 협조 좀 해줘라. 협조?
그 이후의 상황은 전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 정신을 차려보니 제가 웬 빈 상가 안에 앉아있는 겁니다. 뒤통수 쪽에서 심한 통증이 느껴졌고 저는 눈꺼풀에 힘을 주어 눈을 계속 깜빡거리면서 정신을 차리려 애를 썼습니다. 의자에 앉아있는 자세가 뭔가 불편하고 몸이 자꾸 굳는 느낌이 들어서 고개를 돌려보니 제 양손이 무언가로 묶여져 있더군요. 너무 놀라고 당황스러워서 숨을 제대로 쉴 수가 없었고 점차 눈이 어둠에 적응이 되니 그제서야 주변 풍경이 보였습니다. 상가 안에는 벽에 붙어있는 커다란 거울 서너 개와 의자, 낮은 서랍장과 트롤리 같은 것이 아무렇게나 놓여져 있었습니다. 바닥과 서랍장 위로 이런저런 물건들이 어수선하게 늘어져 있는 게 자세히 보니 영업을 하지 않는 미용실처럼 보였죠. 그때 한쪽 구석에서 사람 형체가 다가오는 게 보였고 그들은 순식간에 제 앞으로 왔습니다.
선영아, 너 왜 이러는 거야? 어? 이러지 마. 왜 이러는데?
눈앞에 있는 선영이를 보고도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선영이는 체격이 큰 남자와 함께 있었는데 저를 보고도 전혀 놀라지 않고 태연한 얼굴로 절 쳐다보고 있었죠.
언니는 사람이 참 좋아. 반항할까봐 걱정했는데 순순히 잘 왔네. 너 왜 이러는 건데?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한국에서 사는 게 쉽지 않더라. 뼈 빠지게 일해도 돈 쓰는 건 금방이고 먹고 사는 게 힘든데 공부가 눈에 들어오니. 그래서 언니가 좀 도와주면 쉬운 길로 좀 가보려고. 그게 무슨 말이야? 언니 사는 집 곧 뺄 때 됐지? 계약 끝나잖아.
그 말을 듣는데 충격과 두려움을 넘어서 너무 허탈하고 허무했습니다. 한때 친했던 친구를 믿었다가 다단계에 붙잡혀서 엄청난 일을 당했었는데 내가 또 사람을 너무 쉽게 믿었단 생각에 스스로가 원망스럽기까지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래전부터 친분을 쌓으며 저와 서물없는 사이가 된 선영이는 그렇게 저의 모든 걸 파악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애초에 제 경제 상황을 알고 있고 계획적으로 접근한 것 같더군요. 먼 타국 땅에 와서 열심히 사는 모습이 대견했고 그래서 뭐라도 그녀를 도와주고 싶었습니다. 선영이는 그런 저를 잘 따르는 척 제 마음을 이용해서 제 가족관계는 어떤지, 월급날은 언젠지, 통장 잔고는 얼마고 집계약은 어떻게 되는지 그런 저의 사생활을 모두 알고 있었던 거였죠.
저는 그녀에 대한 배신감과 스스로에 대한 실망과 좌절감에 마치 미친 사람처럼 소리를 지르며 몸부림을 쳤고, 그러자 당황한 두 사람은 제 입을 틀어막고 몸을 압박했습니다. 절망과 두려움에 몸이 마구 떨리면서 여기서 벗어나지 못하면 정말 아무도 모르게 죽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연고가 없는 서울 땅, 그것도 태어나서 처음 와보는 동네는 뜻을 알 수 없는 외국어와 낯선 사람들로 가득했고, 그러니 여기서 나 하나 어떻게 된다 해도 아무도 모를 것 같았습니다. 사람이 극한으로 몰리면 초인적인 힘이 나온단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를 악물며 버텼고 제 몸부림이 심해지자 선영이 옆에 있던 남자가 저에게 폭력을 썼습니다. 급기야 남자는 손에 잡히는 도구로 저를 때리기 시작했고, 그때 뭔가 차갑고 날카로운 것이 눈 바로 아래쪽에 닿는 게 느껴졌습니다. 제가 비명을 지르자 두 사람은 놀라며 뒤로 멀어졌고, 내내 참았던 숨을 내쉬자 뭔가 뜨거운 액체가 볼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아, 뭐 하는 거야? 피를 내버리면 어떡해?
두 사람도 피를 보고 많이 놀랐는지 서로 잠시 입씨름을 하다가 갑자기 밖으로 나가더군요. 피가 자꾸만 흘러서 한쪽 눈을 제대로 뜰 수가 없었지만 저는 최대한 집중하며 상가 내부를 둘러봤습니다. 도로에 접해 있는 상가 출입문과 벽에 필름 같은 걸 붙여놨는지 밖에서 들어오는 불빛이 차단된 상태였는데, 두 사람이 문을 열고 나갈 때 얼핏 커다란 창문 같은 것이 보였습니다. 가게 뒤쪽을 보니 얼추 제 허리까지 오는 서랍장 같은 게 있었고 그 위쪽으로 창문이 있었는데 그걸 통한다면 밖으로 나갈 수 있을 것 같았죠. 제가 남은 힘을 끌어모아서 발버둥 치고 있는 틈에 두 사람이 다시 상가 안쪽으로 들어왔고 그들은 수건 같은 것으로 제 얼굴을 닦아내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협조해달라고 하지 않았어. 이제 포기하고 시키는 대로 해. 나도 언니 굳이 다치게 하고 싶지 않아. 알았어. 네가 원하는 대로 할게. 그러니까 전세금 빼달라는 거잖아. 그러려면 내가 직접 가서 집주인 만나고 집을 정리해서 다 빼야 돼. 안 그러면 돈 못 받아. 일단 이거 좀 풀고 얘기해. 너무 아파.
그런 제 말에 선영이는 잠시 말없이 절 바라보더니 이내 라이터를 꺼내서 제 손을 묶은 노끈을 살짝 태웠습니다. 저는 그들의 말을 따르는 척하며 전세 계약이 끝나기 전에 미리 짐을 빼서 돈을 빨리 받아주겠다고 그들을 설득했죠. 팔다리가 저리고 몸이 너무 무거웠지만 이때가 아니라면 더 이상 살 수 있는 기회가 없을 것만 같았습니다.
자, 내 휴대폰하고 지갑 선영이 네가 갖고 있어. 그럼 됐지. 날 밝으면 바로 가서 정리할 테니까 갈 때 다시 줘. 그리고 나 목이 너무 마른데 물 좀 사다 줘. 내 몸이 멀쩡해야 전세금을 찾아올 거 아니야.
나름 진심을 담은 저의 말에 선영은 고개를 끄덕였고 잠시 기다리라며 남자를 데리고 나간 뒤 밖에서 문을 잠궜습니다. 저는 최대한 발소리를 죽이며 가게 뒤쪽으로 갔고 신발을 벗은 뒤 맨발로 신속하게 서랍장을 딛고 올라섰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제가 운이 좋다고 해야 할까요? 놀랍게도 그 창문은 열려 있었는데 너무 뻑뻑해서 잘 열리진 않더군요. 몸으로 유리를 들이받고 당장 나가고 싶었지만 그랬다가는 그 소리를 듣고 놈들이 다시 올 것만 같았습니다. 저는 손톱이 다 나가도록 힘을 줘서 몸이 빠져나갈 만한 틈을 만들었고 드디어 상가를 빠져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 후로 어떻게 그곳을 벗어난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제정신이 아니었거든요. 저는 상가 바로 앞거리가 아닌 건물 뒤편에 좁은 골목을 타고 들어갔고 정말 미친 사람처럼 정신없이 앞만 보며 계속 뛰었습니다. 어찌어찌 하다 보니 저 앞에 큰 대로변이 보였고 그곳에 다다라서 주변을 둘러보니 저 멀리 낡은 육교가 보였습니다. 거기서 다시 대로변을 따라 무작정 달리던 저는 겨우겨우 택시를 잡아탔고 놀란 기사님은 곧바로 가까운 응급실에 절 데려다 줬습니다. 지금 사진에 보이는 제 눈 밑에 흉터가 바로 이때 생긴 겁니다. 제가 무언가에 눈이 찔리는 순간 본능적으로 눈을 감은 덕분에 크게 다치지 않은 것 같더군요. 저는 경찰의 도움으로 무사히 집으로 돌아갔고 당시 피해 사실에 대한 조사도 받았지만 끝내 선영이와 그 남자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애초에 선영이란 이름도 가짜였고 취업도 다른 사람 신분으로 했다고 하더군요. 벌써 수년 전의 일이니 그때는 그게 가능했던 시대였고요. 제가 이 일을 제보하는 것은 절대로 조선족을 욕하고 깎아내리려는 게 아닙니다. 다만 내가 알고 있는 세상이 마냥 밝고 친절하지만은 않으며 내 곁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저마다 동전의 양면과도 같은 모습이 존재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누군가를 완전히 믿기 전에 우선 나의 건강과 안전을 먼저 돌아보고 점검하는 것도 필요하다는 생각에 이 사연을 제보합니다.